쌍용자동차 남동정비센터는 고객 만족과 고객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국제표준화기구 인증으로 업무의 표준화를 이루었고 쌍용자동차 우수사업장에 수차례 선정되어 고객지향적인 서비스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현장의 안전을 위한 긴급 출동 서비스와 견인 출동 서비스를 통해 고객님의 안전에 만전을 기합니다. 카린 육 플러스 일 시스템으로 제작사 정비 매뉴얼을 준수하여 차량의 수리 부위 품질이 장기적으로 보존되도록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신 판금 장비를 보유하여 완벽한 차체 복원을 하며 양면 저항 스포트 용접기를 통해 차체 인장 강도 손실 예방, 방청, 방음을 위한 최고급 케미컬 제품 사용, 친환경 도료를 사용하여 도장면의 고품질 유지하고 전자식 휠 alignment 검사 및 전문화된 정비로 주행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시작은 친절로, 마무리는 감동으로. 고객님의 안전운행 지킴이 쌍용자동차 남동정비센터가 고객님과 늘 함께할 것입니다.